통영 욕지도를 오가는 여객선이 양식장에 충돌했습니다. 승객들은 사고 즉시 이송됐고 여객선은 삼 일 만에 항구로 견인됐습니다. 첫 소식 정성호 기자입니다.
삼백팔십 톤 규모의 거대한 카페리가 양식장을 덮쳤습니다. 뱃머리에는 양식장에서 쓰는 작업선이 끼어 있고 옆면에 부딪힌 테두리는 일부 부서졌습니다. 예인선이 견인을 위해 다가갑니다. 여객선이 천천히 후진하며 바다 가운데로 나온 뒤 뱃머리에 끼어있던 작업선을 떼냅니다. 예인선이 여객선 옆면에 밀착해 선착장까지 밀고 들어갑니다. 통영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사고가 난 여객선은 중화항을 출발해 연화도 욕지도로 가는 정기선입니다. 지난 삼 일 아침 여섯 시 이십 분쯤 항구를 빠져나간 뒤 곧바로 양식장과 충돌했습니다. 항로와 양식장은 상당한 거리가 있지만 배는 양식장에 충돌했습니다.
저 배에서 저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왜 저리로 들어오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
네.
일곱 시 정도 되니까 좀 어둡다고 봐야 되죠.
네.
그래도 그 아무리 첫 배인데 거기 자기들이 장 다니는 노선인데.
선장은 스크류에 부유물이 감겼다고 신고했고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았다고 해경에 진술했습니다. 사고 당시 배에 타고 있던 승객 스물여섯 명은 곧바로 해경이 이송했습니다. 선사와 양식어민이 합의에 시간이 걸려 여객선은 사고 후 삼 일 만에 견인했고 배에 실려있던 차량 열다섯 대는 꼼짝없이 발이 묶였습니다. 해경은 선장을 불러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양식장 피해 규모 등을 확인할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.